배워서 남주는 지우학사의 오디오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내용은 지우학사 최동군 작가가 일반인들의 눈높이에 맞게끔 기획한 인문교양 시리즈물로서 주요 유교 경전의 하나인 맹자를 최대한 쉽게 풀이한 것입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로서 맹자가 활동하던 당시 사회의 계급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지난 시간까지 공부했던 내용을 잠시 복습해 보겠습니다. 맹자 현, 양혜왕. 풀이하면 맹자가 양혜왕을 알현했다. 즉 만났다. 왕왈, 수, 불원천리 이래. 풀이하면 왕이 말하기를 어르신께서 천리가 멀다 하지 않고 오셨습니다. 역장유, 일이, 오국호. 풀이하면 역시 장차 내 나라에 이익이 되는 것이 있겠는지요. 맹자 대왈. 풀이하면 맹자가 대답하여 말했다. 왕, 하필 완리. 여규, 인의, 이의의. 풀이하면 왕께서는 하필이면 이익을 말하십니까? 다만 어짐과 의리가 있을 뿐입니다. 오늘은 그 뒷부분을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 원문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왕왈, 하이리, 오국. 대부왈, 하이리, 오가. 풀이하면 왕께서 말씀하시되 어떻게 하면 내 나라를 이롭게 할까만을 말하시면 그 아래의 대부는 말하되 어떻게 하면 내 영지를 이롭게 할까만을 말할 것이요. 사. 서인왈, 하이리, 오신. 상하교, 정리, 이, 국위의. 풀이하면 또한 그 아래의 선비와 서민은 말하되 어떻게 하면 내 몸을 이롭게 할까만을 말할 것입니다. 이렇듯이 상하 계급이 모두 서로의 이익만을 취하려 한다면 나라는 위태로울 것입니다. 이 대목의 해석 자체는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즉, 왕이라는 사람이 내 나라만을 이롭게 하고자 하면 그 왕 밑에 있는 대부는 자기 영지만을, 그리고 그 밑에 일반 선비와 서민들은 자신의 한 몸, 즉 일신의 영달만을 추구할 것이며 그리하면 나라가 위태롭게 된다는 뜻입니다.
맹자는 이 내용을 정치적인 계층 구조를 이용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맹자가 활동하던 시기에 사회 계층 구조를 잘 알아야 합니다. 맹자 당시의 사회 구조는 다소 변질된 측면이 있지만 그래도 원칙적으로는 주 왕조 초기 주공단에 의해 완성된 봉건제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도 잠깐 설명이 있었지만 여기에서는 본격적으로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봉건제는 봉토를 매개로 하여 주군과 신하가 주종관계를 맺는 통치제도를 뜻합니다. 즉, 상위의 주군은 하위의 신하에게 봉토를 주고 그 대신 충성의 의무를 부과합니다. 이를 분봉이라 합니다. 이때 신하에게 준 봉토는 훗날 주군이 다시 돌려받는 것이 아니라 영구히 신하 소유가 됩니다. 그런데 주군으로부터 봉토를 받은 신하는 그 봉토의 일부를 또다시 자신의 가신에게 분봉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봉건제는 다단계 제하청 구조와 비슷합니다. 그리고 초기 봉건 제도에서 최상위 계급은 천하를 다스리는 왕입니다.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원래 왕은 특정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나라를 다 합쳐놓은 것보다 더 큰 개념인 천하를 다스립니다. 그래서 초기 봉건 제도의 왕을 하늘의 아들, 즉 천자라고 부릅니다. 그 왕으로부터 봉토를 분봉받은 신하를 가리켜 제후라고 부르며 제후의 봉토를 가리켜 나라라고 합니다. 또한 제후는 다섯 등급의 작위로 서열이 매겨지는데 이를 오등작이라 하며 서열을 순서대로 나열하면 공작과 후작, 백작과 자작, 그리고 남작의 순입니다. 역사상 가장 유명한 제후 중에 하나가 제환공인데 제환공의 이름을 풀이하면 주 왕조의 천자에게서 분봉받은 제나라의 십오 대 군주로서 시호는 환이며 작위는 공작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땅이 워낙 넓어서 제후가 다스리는 나라마저도 제후가 직접 백 퍼센트 통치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에 제후는 자기가 천자로부터 분봉받은 것처럼 자기를 따르는 신하들에게 자기 땅을 또다시 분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후와 주종관계를 맺는 신하들을 가리켜 대부라고 부르고 이들 대부에게 분봉된 봉토를 가리켜 가 라고 합니다. 따라서 대부의 가는 대부의 집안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가 통치하는 영지를 가리킵니다. 높은 벼슬아치의 집에 딸려 있으면서 그 벼슬아치를 받드는 사람을 가리키는 가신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도 알고 보면 대부의 영지인 가를 다스리는 신하라는 뜻입니다. 유교 경전 중에 하나인 대학에서 나온 말 중에 가장 널리 알려진 것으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가 있습니다. 맹자의 설명은 바로 이 구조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 차로서 제 한 몸 수양하는 수신은 일반 선비와 서민들의 영역이고 이 차로서 제후로부터 받은 영지를 다스리는 재가는 대부의 영역이고 삼 차로서 천자로부터 받은 나라를 다스리는 치국은 제후의 영역이고 사 차로서 천하를 태평케 하는 평천하는 천자의 영역이란 뜻입니다. 이런 계층 구조를 이용한 맹자의 설명은 다음 문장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배워서 남주는 지우학사였습니다.